우리 그 이용권 달라고 하면.
와, 좋다. 브이아이피 카드. 한번 흔들어줘야지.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키는 저렇게 작냐?
하늘 봐, 완전 파래.
야, 일삼 바로 왔어.
화면도 안 보여, 지금. 어떻게 나오는.
어, 진짜? 와.
얼마나 가면 돼? 이거 타고? 아, 더워.
타고 한 십 분?
아, 십 분?
십 분도 안 걸리고. 집에 가서 물 쳐먹자.
<laughs> 자꾸 소리내, 옆에서. 화사? 그거 화사 아니야?
그치, 화사 같지.
뭐야, 화사 등판 아니야, 그거?
그치. 좋네. 근데 이제 또 싸.
날씬해 보이겠다. 이런 셔링 있어서.
어, 이게 얼마냐면, 얼마였더라?
이만 칠천구백 원 아니야?
어디 나와지?
여기 나와 있잖아.
어어어어. <laughs>
<laughs> 가격 그냥 쓱 지나가네. <laughs>
어떡해. 아니야, 근데 한 그릇에 거의 만 원이고. 그러니까. 근데 한 그릇으로 먹으면 안 돼. 좀 많이 먹어야지. 야, 양 되게 적을 것 같아.
저기 보이는군요.
양, 야, 양 존나 많아.
그래?
어. 살이, 살이 비치는 밤.
약간, 이거 봐봐, 봐봐. 왜 약간 빵꾸 날 것 같지?
이씨.
약간 빵꾸 날 것 같, 스님 룩.
이씨. 야, 가자.
가자.
오늘의 환공포, 환공포증로.
광고포증 걸리거나.
<laughs> 항공포증 룩.
참 아이러니하다.
저희의 목적은 배곧.
어, 놀이터 있네?
여긴 아닌데?
여기는 그냥 저기, 아, 저기가 가까운데 저기로 가야겠다.
어. 그래. 어, 돌아가. 오, 버스 타고 처음 와봐요. 하고 싶어.
어, 저거 탈래 우리?
할 수 있냐?
모, 모, 머리 그 이용권 달라고 하면.
응. 어, 우리 좀 이따 나갈 때 타자.
근데
어.
야, 근데 저거 지금 작동 안 되는데?
그런 걸 보면, 아, 저 시간대가 있네.
아.
야, 그럼 우리 해장방 야, 이 나 뭔지 알아.
와우.
일로 와, 일로 와. 어디야?
와, 여기 되게 나무가 많다.
여기 일로 오세요. 아우, 신발 저.
야, 뭐야, 여기 골프장이냐?
걸.
어, 해먹 있다, 해먹.
야, 누워 먹어봐.
아, 일어나기 편할 것 같아.
혼자 먹어야 돼. 오.
되게 좋다. 평화로워.
주말에는.
와, 좋다. 어? 야, 여기 약간 외국 같아.
여기로, 들어, 여기로 들어와!
<laughs>
가만!
식당에 비둘기 들어왔어. 홀리 쉣. 어머, 얘 어쩌다 여기 들어온 거야?
어머, 야, 야, 너네 가라.
어머.
얘 나, 얘
야, 얘 날라다닌 텐데, 여기서.
그 뭐냐 이런 거지.
갈비국수 맛있겠다.
어, 매운 거 맛있어.
야, 그럼 매운 갈비국수 이거, 이거
그러면은,
응, 응.
시킬까?
그래?
밥은 하나 있으니까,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오케이, 오케이.
매, 매운 갈비국수, 육회 비빔밥, 라임 메밀.
맛있겠다.
신선이 쏜다. 수연 찬스.
<laughs>
찍어야지.
이거는 매운 갈비국수. 이거는 라임 메밀국수. 이거는 육회 비빔밥.
와우. 아, 와우.
맛있겠다. 육회 많은 것 좀 보세요, 여러분.
인기가 진짜 많다.
여기 시흥프리미엄아울렛 면주방이에요, 면주방. 여러분. 근데 진짜 맛있겠다.
맛있겠다. 와, 진짜 맛있어 보인다.
야, 대박이야. 윤기 봐봐. 야, 먹어도 될 것 같아.
응.
야, 먹어, 먹어, 얘들아. 먹어.
수연 찬스.
맛있겠다. 야.
음! 음!
음. 야. 아, 이거 진짜 먹어봐.
응.
응.
진짜 맛있다.
야, 요즘 <clears throat> 진짜 뻥 안 치고 요즘 먹은 육회 비빔밥 중에 제일 맛있어.
음.
야, 얘들아, 이것도 먹어봐.
이게, 이게 시그니처야.
매운 갈비국수? 얘들아, 너네도 고기 먹어. 맛있겠다.
칼국수 같다, 칼국수.
잘 먹겠습니다.
아, 그때 이거 먹었었어.
아.
아, 맛있다.
<laughs>
매콤 칼국수 같아. 약간 부드러운.
어.
야, 이것도 먹어보자, 얘들아. 이거 신메뉴래. 신메뉴래, 신메뉴.
그 냉모밀 맛이다.
음, 맛있다.
냉모밀. 야, 이 국물도 그거야. 그 국수.
시원하네. 야, 따봉 한번 박자, 얘들아, 모여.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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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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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야, 근데 여기 산책하기 좋다, 진짜.
평화롭다.
아, 저 츄러스? 저거 맛있는데.
헐, 진짜?
야, 저거, 저거, 어, 저거 우리 학교에 앞에 있는데 맛있어.
맛있겠다.
야, 근데 아무 추러스야? 아니면 기본 추러스야?
어, 기본 추러스야.
어.
안내 데스크가 어디야?
더워서.
아, 밖에 있는 건 줄 알았는데 어. 안쪽이구나. 안녕하세요. <laughs> 네.
고요. 어, 이제 브이아이피 회원 되셨어요.
네.
추가 할인 쿠폰북 받아보실 수 있는데 안내데스크 오실 때 브이아이피 카드나 신분증 주시면 올 때마다 쿠폰북을 드려요.
네. <laughs> 네. 네.
다른 신세계 아울렛 가서도 동일하게 이용해 주시면 되고 이 카드로도 이마트 신세계에서 전부 사용 다 가능해요.
아, 네.
네, 이게 쿠폰북이에요.
브이아이피 카드. 이게 쿠폰북?
날씨가 흐려.
우와! 좋아, 좋아.
비 오진 않겠지? 저 아추 맛있겠다, 아추.
와. 감사합니다. 우와. 맛있는 냄새. <laughs> 한번 흔들어줘야지.
이야.
야, 이건 잘 먹을게, 우리야.
그래. 잘 먹을게.
예.
존나 맛있을 것 같아, 딱 봐도. 냄새가, 냄새가 심해져.
음, 음, 야, 완전 바삭바삭해.
아, 이거 다 감자야.
음,
다 바삭해.
야, 완전 맛있어.
음, 냠냠냠냠냠냠.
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음. 음, 냠냠냠냠.
음,
여기? 야, 저기야, 저기.
존맛, 존맛. 어, 그래, 그래. 안녕하세요. 오.
대박.
다리가 너무 힘들어. 다리가 힘들어.
야, 근데 무슨 뒷바퀴는 저렇게 작냐?
다리 놓쳤어.
<laughs>
야, 이거 봐봐.
미친.
가당치도 않네.
야, 좀 더 앞으로 앉아. 야, 야, 앉지 마. 서서, 서서 해야 돼.
아니, 다리가 안 닿아요. 다리가 안 닿아요. 다리가 안 닿아.
사진 삼매경. 꼬마애가 보고 있다. <laughs> 어, 나왔습니다.
아우, 아주 그냥.
어, 좋아요.
난 되게 괜, 어, 괜찮은데 쿠폰 많이 주네?
나 여기, 여기가 제일 맛있어.
그니까.
괜찮은 곳에. 원래 맨날 싼마이로 주는데.
그니까.
직원 찬스 아니야.
직원 찬스.
뭐야 또 폐매 누가 보냈어? 라마마가 보낸 건데?
라마마.
라마마 존나.
야, 라마마가 맨날 나 오빠랑 보면
아. 와.
끝나버렸어?
그래. 개웃겨. 야, 이거 어떻게 타는데? 아. <laughs> 야, 이게 뭐냐?
감사합니다. 야, 너무 조그매.
와.
잠깐만. 잠깐만.
귀여워. 야, 나도 그것 좀 안고 싶어.
야, 우리 이거, 이거 무, 무너지는 거 아니야? 아, 야, 너무 좁아, 이게.
우! <laughs> 아, 귀여워.
코너링. 아우, 팔 치워봐. <laughs> 어, 팔 치워. 오. 거의 뭐 폴로급이네. 어디 갈 건데?
어, 좀만 돌아다녀보자.
아, 그래. 에이세컨으로 가보자. 야, 근데 여기 에이세컨은 또 할인 아니야? 그 원래 가격에서? 아울렛이라서? 아까 쿠폰 받았어. 어, 그거, 그거 좀 할인해. 아, 진짜.
잔뜩 샀어요, 우리. 이렇게 많이 샀어. 스스스.
배터리가 없네.
한번 마셔보자.
어때? 먹어봐. 그냥 먹자.
음. 레모네이드 맛 나는데? 나도 먹어보자.
아, 맛있는데?
음.
맛있어.
음.
음.
맛있다. 이게 뭐라고?
아몬드 스틱?
밤 되니까 이뻐.
하늘 봐, 완전 파래.
응.
<gasps> 대박.
저거 등 이쁘게 났네.
낭만적이야.
잠깐만. 오케이.
어, 이쁘다. 어, 하늘색이 너무 이뻐요.
시흥 프리미엄 아울렛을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시흥 프리미엄 아울렛의 영업시간은